생방송은 예고 없이 역사를 만든다. KBS 아침마당의 그날도 그랬다. 평일 오전, 익숙한 오프닝 멘트와 잔잔한 박수 속에서 무대로 걸어나온 이는 강문경. 깊게 잠긴 저음, 깔끔한 호흡, 한박 한박 눌러 담는 정통 트로트의 결로 스튜디오의 공기를 재정렬했다. 반주가 가볍게 빠지며 여운이 맺히던 순간 MC의 목소리가 파고들었다. 지금 막 도착한 소식입니다. 트로트의 전설, 가왕 나훈아 선배님께서 강문경 씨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오셨습니다. 단 한 줄, 그 말이 끝나자 시계바늘이 멈춘 듯 조용해졌다. 방청석에 숨이 멎고 함께 출연한 가수들의 눈이 커졌다. 나훈아라는 세 글자가 가진 무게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그 정적에서 이해했다. 은둔에 가까운 일상, 방송 노출을 극도로 절제해온 거장. 그런 그가 수많은 후배 중 한 사람의 이름을 짚어 생방송에 메시지를 보냈다. 강문경은 일순간 동상처럼 굳었다. 반사적으로 말이 됩니까라는 표정이 지나갔고 금세 얼굴 위로 무언가가 흔들렸다. 눈동자의 떨림이 먼저였고 이어 굵은 물방울이 협선을 타고 느리게 흘렀다. 환희, 놀람, 안도, 그리고 무게 감정의 층위가 한 장면에 포개졌다. 그에게 우상은 추상명사가 아니었다. 수십 년간 멀리서 바라보고 흉내내지 않기 위해 이를 악물었던 커다란 산이었다. 그 산이 먼저 손짓해왔다는 사실이 인정이라는 이름으로 그의 시간 전체에 도장을 찍었다. 제작진의 다음 멘트는 스튜디오를 한 차례 더 요동치게 했다. 메시지와 함께 선물도 도착했습니다. 무대 위로 옮겨진 상자는 화려하지 않았다. 하지만 뚜껑이 열리자 무엇이 얼마나 귀한지 모두가 알아버렸다. 오래 사용해 손때가 고운 마이크 한 대, 그리고 단정한 필체로 적힌 짧은 편지. 요약하면 이랬다. 당신의 목소리에서 진심을 보았다. 내가 긴 세월 쥐었던 도구를 당신 손에 맡긴다. 이 길을 오롯이 걸어가 달라. 선물의 물성은 소박했다. 그러나 상징은 압도적이었다. 마이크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다. 가수를 버티게 한 무게, 무대를 이겨낸 체온, 관객과 맺은 약속이 스며든 토템이다. 전설이 그 토템을 건넸다는 건 명예를 넘어 책임을 넘기는 일이다. 왕관은 반짝이지만 무겁다. 그 무게를 견디는 순간 비로소 왕관이 된다. 현장의 반응은 단순한 환호를 넘어 자각에 가까웠다.
음악 관계자들은 고개를 길게 끄덕였다. 누군가는 정통 트로트가 지금 왜 다시 살아나는지 오늘 설명이 끝났다고 했고, 누군가는 가왕이 공식 후계자를 호명했다기보다 바통을 넘겼다고 표현했다. 국면의 의미는 여기 있다. 추억의 음악으로만 호명되던 장르가 현재형의 언어로 자리 잡는 일, 그 교차점에 한 사람이 섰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실을 장르의 최고점이 확인해 주었다는 사실. 방송이 끝나자 통계보다 빠른 체감이 찾아왔다. 포털의 실검 관련 검색어는 순식간에 같은 이름으로 물들었고, 해당 클립은 업로드 직후부터 키워드 없이 도달되는 보기 드문 흐름을 보였다. 좋아요 수와 댓글 수의 비율, 평균 시청 지속 시간 숫자들이 말하는 건 하나였다. 폭발이 아니라 흡수. 과열된 일회성 열광이 아니라 천천히 그러나 깊게 스며드는 납득. 댓글에는 단문이 유독 많았다. 더 말이 필요 없다. 오늘부터 팬. 목소리에서 연륜이 들린다. 낭만적인 수사보다 정확한 사실들이 주로 달렸다. 듣는 이의 귀가 바뀌는 날, 글은 짧아진다. 왜 하필 강문경이었는가에 대한 답은 노래 안에 있다. 그는 저음을 깊다로 과장하지 않는다. 톤의 바닥을 단단히 깔아 공명을 만들고 상행에서 힘을 빼 여백을 만든다. 꺾기는 꾸밈이 아니라 문장 부호로 쓰고 진성 가성 전환은 감정의 전환과 정확히 겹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사에 다루는 방식이다. 오래된 어휘의 감도를 지금의 호흡에 맞춘다. 한, 한, 을 울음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체념의 이면에 숨어있는 온기를 꺼내 보인다. 그래서 그의 트로트는 옛 정서의 재현이 아니라 현재 정서의 번역이다. 이 번역이 젊은 층에게도 설득력을 갖는다. 우리도 이해할 수 있는 전통, 바로 그 지점. 그의 무대 운영도 노련하다. 화려한 제스처를 줄이고 카메라가 따라오기 쉬운 속도로 움직이며 클라이맥스조차 절제한다. 관객이 숨을 고를 틈을 만들 때 무대는 커진다. 이 절제가 가왕의 미학과 닿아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 나훈아의 무대가 큰 사운드 위에 서 있어도 결국 눈빛과 호흡으로 결론을 내리듯 강문경의 무대도 기술의 나열이 아닌 태도의 합으로 완성된다. 전설이 꿰뚫어 본 건 아마도 이 지점일 터다. 같은 문법, 다른 세대. 선물의 의미를 더 깊게 본 사람들도 있다. 장비의 역사, 도구의 교체는 언제나 하나의 서사다. 오래된 마이크의 그립 자국, 몸의 베인 각도, 케이블이 스쳐 생긴 작은 상처들은 한 사람의 시간표다. 그 시간표가 다른 이의 손에서 계속 이어질 때 장르는 죽지 않는다.
트로트가 유행의 곡선에서 잠시 비껴났을 때도 그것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이유는 도구와 습관, 호흡과 체온이 다음 사람에게 구전되었기 때문이다. 오늘의 전달식은 그 구전의 장면을 공적방송이 포착한 드문 사례였다. 물론 환호 뒤에는 숙제가 따라온다. 왕관의 무게는 곧 기대의 무게다. 기대는 달콤하지만 과잉 기대는 독이 된다. 앞으로의 행보에서 그가 경계해야 할 것은 두 가지. 첫째, 전통의 포로가 되지 않는 것. 전통은 지켜야 할 대상이면서도 늘 갱신되어야 하는 과제다. 동일한 편곡, 동일한 발성의 반복은 곧 표정의 고정으로 이어진다. 둘째, 상징의 소비를 피하는 것. 상징을 소비하는 콘텐츠는 빠르게 조회수를 올리지만 빨리 소멸한다. 상징을 서사로 바꾸는 콘텐츠만이 오래간다. 긴 호흡의 기획, 전통과 현대의 문법을 섞은 협업, 원형을 존중한 리메이크와 신곡의 균형 모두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날 이후 업계는 벌써 다양한 시나리오를 꺼내들었다. 대형 오케스트라와의 콘서트, 명인, 반주자들과의 라이브 세션, 아카이브 기반의 다큐 뮤직 프로젝트, 고전 명곡의 주제 변주 시리즈, 해외 민요의 리듬과 트로트 선율의 접목 실험까지. 무대 밖에서는 차세대 보컬들과의 상호 멘토링, 작곡가 풀과의 공동창작, 희귀 악기와의 컬래버레이션 같은 기획도 거론됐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언어다. 단어를 바꾸고 말의 길이를 조절하고 문장을 정리하는 일, 트로트의 언어를 지금의 문법으로 가다듬는 일. 그가 방송에서 이미 보여준 미학이 이 영역에서도 통한다면 신드롬은 장르의 재정의로 진화할 것이다. 팬덤의 움직임도 빨랐다. 팬카페 회원수는 눈에 띄게 늘었고 자발적 응원 캠페인이 지역별로 조직됐다. 그러나 더 인상적인 건 음원, 영상 소비 패턴의 변화였다. 최신 무대 영상과 함께 아카이브 클립, 리허설 직캠, 오래된 라디오 라이브까지 동반 재생되는 연결 소비가 관측됐다. 이는 팬심이 단지 한 장면의 감동에 머무르지 않고 한 사람의 서사를 탐독하는 단계로 이동했음을 의미한다. 이런 팬덤은 오래간다. 팬은 소비자가 아니라 서사의 동거인이기 때문이다. 그날의 방송은 끝났지만 파장은 지금부터였다. 전설이 알아본 현재형이라는 문장이 공유될수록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다음 장면으로 이동했다. 호명은 시작일 뿐이다.
이름이 불린 뒤에는 노래로 답해야 하고 상징을 건네받은 뒤에는 설계로 증명해야 한다. 강문경은 이제 선배가 사랑한 후배가 아니라 앞으로의 판도를 바꿔야 하는 주체가 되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야 할 것은 환호가 아니라 방법이다. 어떻게 오래 가는가, 어떻게 더 멀리 가는가, 어떻게 전통을 지키는 동시에 자라게 하는가. 먼저 바뀐 것을 정직하게 인정하자. 그는 더 이상 한 코너의 게스트가 아니다. 무대 초대장은 곧 프로토콜로 바뀐다. 한 사람의 일정이 장래의 신뢰와 직결되기 때문이다. 제작진은 그를 위해 편집점이 아닌 호흡점을 마련해야 하고 기획사는 스케줄을 채우는 대신 휴식 훈련 무대의 3단 리듬을 고정해야 한다. 트로트는 기술보다 체력을 더 많이 먹는 음악이다. 깊고 낮은 울림은 하루밤에 나오지 않는다. 목의 컨디션, 횡격막의 탄력, 다리의 하중 분배, 그가 왕관의 무게를 버틸 수 있도록 시스템이 먼저 버텨야 한다. 노래는 더 정확해져야 한다. 그는 이미 저음의 기반을 잘 갖춘 가수다. 중요한 것은 과시가 아니라 일관성이다. 프레이징의 출발점에서 자음을 서두르지 말 것, 모음의 길이를 호흡이 허락하는 만큼만 당길 것, 클라이맥스의 꺾기를 감탄사로 쓰지 말고 문장 부호처럼 쓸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그의 무대는 매회 안정적으로 오른다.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태자. 무대 중반 단 한 번, 상행의 최고점 직전에 반박만 늦춰 들어가라. 관객의 심장박동과 노래의 비트가 잠깐 어긋나는 그 0.5박이 몰입의 문을 여는 열쇠다. 좋은 가수는 음보다 정적을 설계한다. 그 정적이 그의 시그니처였다. 전통을 전통답게 지키는 방법 또한 분명하다. 첫째, 원곡에 대한 배려의 거리를 확보할 것, 편곡을 바꿔도 선율의 골격은 훼손하지 말고 가사의 핵심 단어는 맥락대로 배치하라. 둘째, 밴드와의 생호흡을 살릴 것, 현과 관이 동시에 지나치게 전면으로 나오면 보컬의 자음이 흐릿해진다. 셋째, 여백을 겁내지 말 것. 현시대의 청자는 과장을 금방 알아보고 금방 피곤해한다. 과잉 대신 정확, 힘주기 대신 정리기 두 단어가 지금 트로트를 다시 좋게 만드는 키워드다. 이제 계획을 말할 차례다. 100일, 1년, 3년. 세 단계의 설계가 필요하다. 100일 안에는 감사와 선언이 중심이다. 새 노래를 조급히 밀어 넣기보다 선배 세대의 명곡을 지금의 호흡으로 재해석한 원테이크 라이브 묶음을 공개하라. 편집의 매끈함이 아니라 호흡의 진정성이 신뢰를 만든다. 여기에 단 한 곡, 그의 현재를 상징하는 성공 개곡을 더한다. 후렴의 키를 무리하게 끌어올리지 말고 중저역에 말하듯 부르는 구간을 충분히 남겨두라.
그 한 곡이 앞으로의 방향을 설명한다. 1년 안에는 기록과 확장을 동시에 가져가자. 정통 트로트 중심의 풀 앨범을 만들되 녹음은 라이브 밴드와 동시 레코딩을 기본으로 한다. 클릭 트랙에 박자를 맞추는 대신 숨과 손이 서로를 맞추는 방식을 택하라. 음악은 미세한 인간적 흔들림에서 생명을 얻는다. 이 앨범에선 세 곡만 의식적으로 다르게 가져가면 된다. 국악기의 다양한 음색과 하모니카의 거친 숨을 결합한 트랙, 재즈 트리오 편성으로 한의 리듬을 스윙으로 번역한 트랙, 라틴 퍼커션을 얹어 자른 한을 춤의 언어로 바꾼 트랙. 전통을 흔드는 게 아니라 전통의 비밀 통로를 외부에 열어주는 시도다. 3년 안에는 세 개의 언어를 준비해야 한다. 일본의 엔카는 닮았지만 같지 않다. 발성의 습관, 문장의 길이, 모음의 다툼이 다르다. 엔카 가수들과의 교차 공연을 서두르지 말고 먼저 발음과 억양의 체계를 몸에 들여라. 영어권에서는 스토리의 밀도가 먹힌다. 대형 경기장보다 작은 극장에서의 서사형 라이브를 구축하고 영상은 다큐멘터리 포맷으로 장기 기록하라. 세계가 사랑하는 건 큰 소리보다 진짜 목소리다. 그 진짜를 번역하는 작업이야말로 K트로트의 핵심이다. 무대는 미장센으로 완성된다. 강문경에게 화려한 조형물은 필요 없다. 단색의 조명, 과한 잔향을 뺀 공간, 관객과 시선을 주고받을 수 있는 동선, 이 세 가지가 그의 목소리를 가장 잘 받쳐준다. 의상은 상징을 만들어야 하지만 상징이 앞서면 무대가 작아진다. 한 벌의 흰 수트, 한 벌의 검은 수트, 한 벌의 차분한 네이비. 세 벌이 전부여도 그가 서는 순간 무대는 차고 넘친다. 도구는 그날 건네받은 마이크의 의미를 이어가라. 그립의 각도와 포지션을 연구하고 마이크 헤드를 과도하게 감싸지 않는 테크닉을 연습하라. 자음이 또렷해질수록 그의 저음은 더 깊어진다. 팬덤은 세대가 겹친다. 중장년은 추억의 문장으로, 청년은 새 언어의 호흡으로 그를 좋아한다. 이 둘을 연결하는 장치가 필요하다. 아카이브 프로젝트를 제안한다. 선배 명곡의 원전 공연 영상, 작곡가, 편곡자의 인터뷰, 악보 주석, 그 노래를 당시의 사회와 연결하는 설명을 하나의 온라인 도서관으로 묶자. 팬이 듣는 것에서 읽는 것으로 확장될 때 아티스트의 수명은 길어진다. 오프라인에선 작은 극장 시리즈를 정례화하라. 300석 규모의 공간에서 해설과 노래를 섞은 밤을 만든다면 그는 매회 새로운 청중을 설득하게 된다. 큰 콘서트는 믿음을 확인하는 자리, 작은 극장은 믿음을 만드는 자리다. 홍보는 줄이고 실행을 늘려라.
말로 설명할수록 상징은 가벼워진다. 그의 장점은 노래로 말하는 능력이다. 인터뷰에서도 과장의 수사를 피해라. 더 잘하겠다 대신 오늘은 이렇게 했다가 맞다. 실천의 문장만이 팬덤을 움직인다. 기부나 사회공헌은 보도자료보다 설계가 먼저다. 음악 교육 기회가 적은 지역에 찾아가 1박 2일 보컬 워크숍을 진행하라. 카메라를 들이대지 않아도 그 현장은 나중에 풍문으로 충분히 증명된다. 선행은 이벤트가 아니라 습관일 때 힘을 얻는다. 위험도 예고해야 한다. 전통의 포로가 되는 순간 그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가둔다. 반대로 전통을 쉽게 소비하는 순간 그는 장르의 신뢰를 잃는다. 양쪽의 경계는 얇다. 그래서 그에게는 브레이크가 필요하다. 한 시즌의 신곡은 많아야 3곡, 커버는 2곡, 나머지는 라이브 편곡으로 채우는 방식. 속도를 줄이면 선택은 정교해진다. 또 하나, 상징을 반복해서 호출하지 말자. 나훈아의 이름은 그 자체로 산이다. 산을 매번 불러세우지 말고 산을 향해 걸어가는 뒷모습으로 증명하자. 존중은 언급이 아니라 실천으로 더 또렷해진다. 그를 둘러싼 산업도 달라져야 한다. 방송은 한 번의 화제 대신 반복 가능한 서사를 설계해야 하고 제작사는 짧은 조회보다 긴 재생의 모델을 만들 필요가 있다. 공연계는 대형화만이 답이 아님을 기억해야 한다. 들고 나는 숨을 함께 나누는 공간에서 그의 목소리는 가장 빛난다. 음원 플랫폼은 트로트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세밀한 태그를 도입해야 한다. 전통 트로트, 모던 트로트, 포크 트로트, 재즈 트로트. 분류가 세밀해질수록 청자는 자신에게 맞는 문을 더 쉽게 찾는다. 카테고리는 존중의 첫 단계다. 이야기에는 늘 반대편이 있다. 너무 일찍 왕관을 씌운 것 아니냐, 상징이 만든 거품 아니냐는 질문은 피할 수 없다. 하지만 거품이거나 아니거나를 가르는 기준은 간단하다. 시간이 지나도 같은 음을 같은 호흡으로 낼 수 있는가? 무대 밖의 말과 무대 위의 노래가 같은 온도로 이어져 있는가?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여러 번의 평범한 날을 버텨낼 수 있는가? 그가 이 세 가지 질문에 예로 답하는 한, 논쟁은 자연스럽게 소멸한다. 남는 건 노래뿐이다. 이제 그의 팀에게도 제안한다. 단 한 명의 엄격한 귀를 세워라.
모두가 칭찬할 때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연습실에서 한 박자의 길이를 지적할 수 있는 사람, 공연 전날 오늘은 2km 간다를 결정할 사람. 스타는 박수로 성장하지 않는다. 불편한 진실을 견디는 힘으로 성장한다. 그 힘이 쌓이면 왕관은 무게가 아니라 균형이 된다. 그리고 균형을 잡는 사람만이 멀리 간다. 무대의 마지막을 상상해본다. 조명이 한 톤 낮아지고 그는 선물로 받은 마이크를 자기 그립으로 쥔다. 첫 소절은 평소보다 낮은 키, 둘째 줄에서 살짝 올리고 후렴 들어가기 전 눈을 한번 감는다. 관객석 어딘가에서 누군가 숨을 고르고 그는 정확히 그 타이밍에 들어간다. 여전히 과장 없고 여전히 느긋하며 여전히 단단하다. 선물은 손에 있지만 노래는 그의 것이다. 전설이 건넨 것은 왕관이 아니라 책임, 마이크가 아니라 태도였다. 그 태도를 품고 부르는 노래는 오래간다. 오래가는 노래는 결국 장르를 살린다. 그러니 오늘의 결론은 간단하다. 황제의 선택은 화려했지만 진짜 이야기의 아름다움은 앞으로다. 강문경이라는 세 글자가 이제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 위에 섰다. 그 다리를 건너는 속도는 빠르지 않아도 된다. 중요한 건 한 걸음 한 걸음이 정확하고 그 발걸음이 누군가의 삶에 닿는 일이다. 아침마당에서 흘린 눈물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그 한 방울은 인정의 증거이자 다짐의 서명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 서명은 허공에 쓰이지 않는다. 무대의 공기, 녹음실의 침묵, 작은 극장의 조명, 새벽 연습실의 거울 앞에서 그는 이 서명을 매일 갱신할 것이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지각 변동은 이미 진행 중이다. 검색어보다 느리지만 오래가는 변화, 박수보다 조용하지만 강한 변화. 전설은 과거형으로만 존재하지 않는다. 전설은 현재 진행형의 복수 명사다. 오늘 한 명이 그 복수에 합류했다. 이제 남은 건 우리의 역할이다. 과장이 아닌 응원, 소비가 아닌 경청, 유행이 아닌 지지. 그렇게 관객도 함께 다리를 건넌다면 몇 년 뒤 우리는 오늘을 이렇게 부를 것이다. 트로트가 다시 세계의 언어가 되기 시작한 날, 그리고 그 첫 줄에는 한 이름이 적혀 있을 것이다. 강문경. 지금 그 이름은 노래로 대답하고 있다.